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본영입니다. 아, 미국 시장이 또 일제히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 장 초반에는 어, 그렇게 많이 상승이 안 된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어, 계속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우지수가 아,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이 점 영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에스앤피도 일 점 칠삼 퍼센트 어, 일제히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유럽 증시는 이제 독일이 영 점 칠사, 영국이 영 점 사칠, 프랑스 영 점 일사. 아, 유럽 증시보다 미국 증시가 훨씬 더 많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 증시 상승 이유하고 또 섹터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다우지수 차트입니다. 다우지수가 어, 유월 달만 해도 완전 뭐 비관론이 일색이었죠. 어, 유월 달에 이제 비관론이 일색일 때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 다시 이제 금리 인상할 때 예, 비관론이 정점을 치다가 금리 인상 후에 이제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어, 다우지수 저점이 이제 삼만 포인트가 깨졌었는데 유월 달에 이만 구천육백오십삼 포인트, 어, 이후로 이제 벌써 지금 삼만 삼천칠백육십일 포인트까지 상승해가지고 다우지수는 지금 저점 대비 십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이번 주에도 다우지수는 이 점 구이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는 비관론에 이제 에, 정점을 찍은 뒤에 에, 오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주식 팔아라 했을 때가 이제 유월달, 칠월달이었거든요. 유월달, 칠월달에 다 주식 팔고 현금 보유해라 이렇게 이제 뭐 유튜브고 뭐 어디든 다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지수가 벌써 다우지수는 어, 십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더 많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은 무려 저점이 이제 만 삼, 만 오백육십오 포인트에서 지금 만 삼천 어, 포인트까지 한 이십이 퍼센트가 아, 상승이 나와가지고 어, 사람들은 뭐 다 베어 랠리라고 하는데 베어 랠리 치고는 어, 너무 급등이 나왔다. 아, 보통 뭐 베어 랠리는 뭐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상승이 나와가지고 아, 예상보다 시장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가, 어, 일간은 이 퍼센트, 주간은 삼 점 일 퍼센트, 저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가 상승 나와가지고 어, 종목별로 보시면은 뭐 나스닥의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어요. 불과 뭐 한, 어, 두 달도 채 안 돼가지고 그래서, 어, 저점 매수하신 분들은 아주 큰 수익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이제 우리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도, 어, 칠월 초에 이제 저점을 찍었습니다. 칠월 사일 날 이천이백칠십육 포인트, 어, 이천삼백까지 깨졌었는데 어느덧 지금 코스피도, 어, 이천오백이십칠 포인트까지 예, 상승해가지고 뭐 한 삼백 포인트 가까이, 아, 이백오십 포인트, 이백오십 포인트 가까이 상승했으니까 코스피도 한 십 퍼센트, 어, 정도, 어, 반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이제 코스닥 차트인데 코스닥은 조금 더 많이 상승했죠. 저점이 이제 칠백십이 포인트, 현재는 이제 팔백삼십일 포인트, 그러면은, 어, 백이십 포인트 상승했으니까 코스닥은, 음, 거의 한 뭐 십칠, 팔 퍼센트, 어, 상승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채널이 하락 채널에 이제 상단에 있어가지고, 어, 요거는 이제 돌파하면은 또 그 다음 이제 고점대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요건 이제 유가 차트입니다. 유가도, 어, 유월 달에 고점을 치고 백이십 불 고점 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예, 하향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구십일 점 팔팔 달러까지 내려와서 안정되고 있는데, 음, 구십 달러 이하로는 잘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어, 아직 뭐 전쟁이 안 끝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에, 미국 십 년물 국채 차트입니다. 어, 유월 달에 이제 피크 쳤었죠. 이때가 이제 삼 점 사 퍼센트 피크 치고 또 어느덧, 어, 하향 조정해가지고 지금 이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지금 이 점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온 상태입니다. 자, 이제 전일 미국 시장이 이제 급등 나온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칠월 수입 물가 지수가 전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어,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이후에 최대폭, 어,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이 피크를 치고 상승률 둔화하면서 지금 수입 물가도 하락하고, 어, 인플레이션이 이제 점차적으로 하락하면서 아, 연준에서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이 기존에는 칠십오 비피가, 아, 줄이었는데 오십 비피까지 예, 내려올 수도 있다는 뭐 이런, 아, 컨센이 형성되면서 또 투자자들이 인플레이션 약화되면서 성장주에, 예, 베팅을 해가지고 지금 벌써 사 주 연속 한 달 내내, 예, 지수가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빅테크주들이 이제 어제도 상승이 많이 나왔거든요. 테슬라가 구백 슬라가 돌파됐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육백 슬라까지 내려갔었는데, 예, 구백 슬라 돌파하면서 사 점 육칠 퍼센트 상승, 애플도 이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애플은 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존 이 점 공칠, 알파벳 이 점 삼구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국제유가는 이제 구십이 점 일 달러, 마이너스 이 점 삼팔, 달러 인덱스는 마-, 어, 백오 점 오 플러스 영 점 오삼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자, 업종별로 상승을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지수가, 아, 엊그저께는 또 뭐 마이크론의, 에, 전망 가이던스 하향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이틀 연속 반도체 지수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점 구구 퍼센트, 인터넷도 이 점 이삼, 또 네트워크 이 점 오삼, 그 다음에 컴퓨터 일 점 육육, 바이오 영 점 칠구, 운송이 제일 적었네요. 영 점 사구. 주로 이제 기술주 위주로, 어, 상승이 나온 거죠. 다우지수의 이제 상승 종목은 이제 월트 디즈니 삼 점 삼, 머크앤코 제약바이오 회사죠. 이 점 삼오, 애플 이 점 일, 아, 유나이티드 헬스 이 점 영, 월마트 일 점 팔오 이렇게 이제 상승 나왔고요. 나스닥 종목들이 이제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펠로톤, 어, 인터랙티브 홈 트레이닝 업체이죠. 가격 인상, 아, 소식이 나오면서 십삼 점 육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워크데이 채용, 아, 육 점 일 퍼센트, 메르카도 리브레 요 전자상거래 사 점 칠, 또 테슬라, 아, 요 이제 빅테크주들이 테슬라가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백슬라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일제히 상승이 나왔어요. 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사 점 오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사 점 삼육, 엔비디아 사 점 이육, 램 리서치 사 점 이오, 엔엑스 세미컨덕터 삼 점 구삼 상승이 나왔고요. 또 루시드 모터스 전기차 삼 점 일오, 또 에이엠디 씨피유 회사 이 점 칠육, 넷플릭스 이 점 칠이 이렇게 빅테크 반도체주들이 일제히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종목에 이제 보시면은, 어, 베드베스 비욘드, 요 이제 대체육 하는 회사인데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벨로다인 라이다, 자율주행 업체이죠. 어, 십육 점 삼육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카누, 요 카누 전기차, 아, 우리나라에서도, 어, 관련주가 몇 개 있죠. 그 다음에 유니티 소프트웨어, 요 이제 메타버스, 어, 솔루션 업체이죠. 칠 점 칠 퍼센트. 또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칠 점 칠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수소 관련 업체 플러그 파워 육 점 사구 퍼센트. 어, 어제 그제 이제 우리나라 수소 업체들이 급등이 나왔는데 그때도 이제 플러그 파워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요렇게 이제 종목들이 성장주들이 일제히 상승이 나왔네요. 자, 아, 이제 더위도 한풀 꺾인 것 같은데, 어, 삼 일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